Hello everyone. 자, 오늘은 3과 본문 첫 번째 시간이에요. 1번 파트를 맡은 친구들이 들을 영상입니다. 자, 첫 줄부터 같이 볼게요. Do you have a favorite K-pop idol? 너는 가지고 있니? Favorite 뭐예요? 가장 좋아하는 K-pop 아이돌, K-pop 아이돌 가수를 가지고 있어? 누구를 제일 좋아해? 이렇게 물었지. Many students will answer yes. 많은 학생들은 대답할 거야. 뭐라고? 그렇다라고, 좋아하는 가수가 있어요 라고 대답할 거야. 다음, these students often show great love for their stars. 이 학생들은 often 하면 무슨 뜻이에요? 그렇지, 종종. Show 보여준대. 뭐를? Great love. 엄청난 사랑을 보여준대. 누구를 위한 엄청난 사랑을 보여줘? For their stars. 그들의 스타를 위한 엄청난 사랑을 보여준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이 often이라는 요 부사를 우리가 뭐라고 부르는지 기억납니까? Often 하면 빈도부사. 빈도를 나타내는 부사였지. 얘는 어디 앞에 와요? 이렇게 생긴 요런 동사보다는 더 앞에 오잖아, 빈도부사는. 그렇지. 일반 동사 앞에, 또 어디 뒤에 와? 만약에 can이 있었어. These students can often 이렇게 와야겠지. 조동사랑 또 these students are often 이렇게 오겠죠. 비동사 뒤에 오죠. 일반 동사 앞에, 조동사, 비동사 뒤에 오는 게 빈도부사였다. 다음, some scream madly at concerts. 이 학생들은 엄청난 사랑을 보여주고 몇몇은, 요 중에 몇몇은 scream 소리 지른다. madly at concerts. 콘서트에서 미친 듯이 소리를 지른대. 여기서 some 뒤에 왜 scream을 썼어요? screams 아니고. 그치, 그 중에 몇몇이니까 한 사람이 아닐 거 아니야? 여러 명이라서 복수 쓴 거 보이시죠? madly, 미친 것처럼 소리를 지른다. 미치게 소리를 지른다. 여기 mad 오면 됩니까? 아니죠. 뭐뭐 하게. 부사로 madly가 왔어요. Others wait hours to take pictures of their stars. 자, 몇몇은 소리 지르고 그 다음 나머지 몇몇은 wait hours. 마찬가지 지금 복수라서 s 안 붙였죠. 몇 시간씩 기다린대. 뭐 하기 위해서? To take pictures of their stars. 그들의 스타의 사진을 찍기 위해서 몇 시간씩 기다린다. 여기서 지금 to 부정사가 중요한데 to 부정사의 용법은 우리 이때까지 뭐뭐 배웠었어? 첫 번째, 명사적 용법. 어떻게 해석해요? 뭐뭐 하는 것. 두 번째, 형용사적 용법.
Would you like some 형용사적 용법. Would you like something to drink? 마실 것이 필요해. 뭐뭐 할. 요렇게 두 개를 배웠었어. 근데 얘는 지금 새로운 애가 나왔어요. 요거 하기 위해서 기다리는 거잖아. 뭐뭐 하기 위해서는 부사적 용법이라고 불러요. 하기 위해서. 일단 요까지만 말씀드릴게요. 부사적 용법은 나중에 자세히 배울 기회가 있을 거예요. To take pictures of their stars. 그들의 스타의 사진을 찍기 위해서 몇 시간씩 기다린다. 부사적 용법. 다음, some students even travel to another city to see their favorite stars. 몇몇의 학생들은 심지어 travel 뭐 한다? 여행한다. To another city. 다른 city, 도시로 여행한대. 뭐 하기 위해서? To see their favorite stars. 마찬가지 무슨 용법? 그렇지. 부사적 용법. 뭐뭐 하기 위해서지. 그들이 가장 좋아하는 스타를 보기 위해서 다른 city, 도시로 여행하는 경우도 있다. Even은 무슨 뜻이게요? Even은 심지어라는 뜻이에요. 다음 문장 가겠습니다. Are idols a recent creation? 아이돌이 recent가 뭐예요? 최근의. Creation 하면 뭘까요? Create가 뭐였어? 창조하다. Creation은 창조물이죠. 아이돌이 최근의 창조물입니까? 아이돌이란 말이 최근에 만들어진 말이에요? No way. 절대 아니야. 그럴 수가 없어. Did idols begin with the Beatles in the 1960s? 아이돌이 시작되었니? With the Beatles. 더 비틀즈 전체가 비틀즈라는 가수 이름이에요. 비틀즈와 1960년대에 시작되었니? 비틀즈가 아이돌의 시작점이었어? They were loved by many. 그들은 were loved by, 요거 중요하지. Were 뭐예요? 비동사 플러스 loved, love의 pp형 플러스 by 플러스 뒤에 뭐 와요? Many. Many 원래는 이게 지금 people이 생략된 거예요. Many people인데 people이 생략된 거라서 그들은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았어. People이 지금 사랑하는 사람이에요? 사랑받는 사람이에요? 사람들이 비틀즈를 사랑하는 거지. 그러면 대상이 아니라 행위자. 대상은 어디 왔어? 주어에 왔지. 비틀즈. 얘가 대상. 수동태의 기본 형식은 이렇게 되죠. Be 플러스 be, 아 미안해. 대상 플러스 be동사 pp by 행위자. 요게 지금 수동태의 기본 형식이 되겠습니다. 여기서 they는 누구 의미한다고? 그렇지. 앞에 있는 the Beatles가 되겠죠. 요렇게 화살표.
비틀즈는 많은 사람들에 의해서 사랑받았어. But 그러나, but 나오면 항상 세모 쳐주세요. 반대의 의미야. 그러나 they were not the first. 마찬가지 they 누구? 비틀즈. 비틀즈도 were not the first. 처음이 아니었대. First 맨 처음 앞에는 the 써주시는 거 알죠? The first. 첫 번째가 아니었다. How about Elvis Presley? How about 다음 무슨 뜻이야? How about 뭐뭐뭐. 뭐뭐는 어때? 라는 뜻이에요. 엘비스 프레슬리는 어때? In the 1950s, 1950년대 엘비스 프레슬리는 어땠어? Not even close. Close가 뭐예요? 가까운. Even 심지어. 심지어 가깝지도 않아. 전혀 아니야. 엘비스 프레슬리도 아이돌의 시초가 아니었어. To find the answer, 뭐 하기 위해서? Find the answer. 답을 찾기 위해서. 요것도 지금 그러면 무슨 용법이라고 할 수 있겠어? 명사적? 뭐뭐 하는 것? 아니죠. 뭐뭐 할이에요? 형용사적? 아니죠. 그러면 부사적. 어떻게? 뭐뭐 하기 위해서. 답을 찾기 위해서 Let's take a time machine. 뭐 하자? Take a time machine. 타임머신을 타보자. To a concert hall in Vienna. 비엔나에 있는 콘서트 홀으로 in 1845. 이렇게 얘기하면 되겠죠. 1845년대에. Let's는 무슨 뜻이야? 뭐뭐 하자. Let's plus take. Let's는 let us거든 원래. 요거는 let us랑 같은 뜻이에요. 우리를 뭐뭐 하게 해달라. 뒤에 동사 원형 와야 되는 거 아시죠? Let 뒤에는 무조건 동사 원형. Take a time machine. 타임머신 타자. 콘서트 홀로. 여기서 to는 이거 혹시 헷갈릴까봐 한번 짚어드리는데 여기서 to는 위에서 있는 이런 to들과 전혀 달라요. 얘는 뒤에 뭐가 왔어? Take, see, find 다 품사가 뭐예요? 동사지. To 부정사라는 건 기본적으로 to v잖아. To 플러스 verb, to 플러스 동사가 오는 걸 to 부정사라고 불러요. 여기선 지금 봐봐. To a concert hall, to 플러스 뭐가 왔어? 콘서트 홀, 명사가 왔지. 그러면 명사와 명사를 이어주는 애들을 우리는 뭐라고 불렀어? 여기서는 전치사입니다. To 부정사에서의 to와 다른 애예요. 얘는 그냥 전치사. 어디 어디로, 콘서트 홀로 타임머신을 타고 가보자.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차근차근 필기 옮겨보시고 친구한테 잘 설명해 주세요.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